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그동안 잠시 유튜브 방송을 예, 몸이 좀 아픈 관계로 멈췄습니다. 오늘은 우리 한반도에 주어진 엄청난 혜택에 대해서 과연 이 정부가 받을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한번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미국의 공화당 코리 가드너 상원의원과 미국의 민주당 에드워드 마키 두 의원이 지난 유월 십일일 날 한국전쟁 발발 칠십 주년을 맞아 한미동맹의 상호 이익이 되고 국제적 파트너십으로 변모한 것을 기념하는 결의안을 공동 발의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상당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결의안은 한국전쟁은 더 이상 잊힌 전쟁이 아니라 잊힌 승리라며 우리가 그 승리의 전쟁을 잊고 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은 피로 맺어진 혈통 같-, 혈통 같은 한미동맹의 시작의 상징으로 간주된다며 또 한미동맹은 칠십 년이 지나면서 안보관계에서 포괄적 글로벌 파트너십으로 변모해 왔고 한국은 이 차 대전 이후 가장 위대한 성공 스토리를 만든 나라 중 하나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것만 보셔도 미국의 정치인들, 특히 공화당의 예, 그 코리 가드너 상원의원은 젊은 청년 의원입니다. 예, 보수의 아이콘이고 앞으로 유망주입니다. 이런 분이 한미동맹 관계를 더 굳건히 하기 위한 이런 음, 결의안을 발표를 한 것에 정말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국의 파트너십은 미국의 동북아 외교 정책에서 핵심 축인 linchpin으로 남아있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Linchpin. 일본은 이 미일 관계에서 추춧돌 모퉁이 돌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우리 한국은 linchpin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linchpin은 우리가 기계 그 베어링이나 기계 그 박, 기계 돌아가는 원심력을 구성하기 위해서 그것이 밖으로 튀어나오지 못하게, 예, 거기다 핀을 박아서 그 핀을 구부려 놓으면 절대로 그 도는 바퀴가 밖으로 나오지 않죠. 그 핀 역할을 하는 것이 한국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주한미군과 관련해 미국을 한국에 배치해 주둔하는 것이 미국의 국가 이익에 맞는다며 주한미군은 제삼자의 공격이나 강압 시도에 대항하기 위해 주둔과 배치해서 준비된 상태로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것은 한미동맹관계를 굳건히 해서 앞으로 제삼 세력, 북한이나 중국이나 소련이나 이런 공산주의 체제들이 침략을 받는 데 대해서 미국은 기꺼이 여기에 몸을 던져서 막아낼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한미군이 헌신적 한국인 근로자의 결정적 공헌에 의존하고 있음을 강조한다는 문구도 들어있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이 주한미군 방위비를 지금 합의를 하지 않고 있죠. 뭐 내년 정권이 바뀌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는 이런 꼼수 정치를 하고 있는데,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이 오조 원대의 방위비를 요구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중간에 합의가 돼서 미국과 지금 한국 사이에 일조 삼천오백억을 한국은 내겠다고 하고 미국은 일조 오천억을 내라고 하고 있습니다. 돈 천오백억에 지금 한미 양국의 동맹관계가 깨어질 판국에 있는데 우리 한미 동맹관계가 돈 천오백만에 깨어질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돈 천오백억 주고 우리는 일조 오천억의 혜택을 가져올 수 있는 이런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문재인 정부가 지난해에 구천구백구십구억이라는 예? 주한미군 방위비를 주면서 일억 달러만, 일억만 더 줬으면 일조 원이 되는 이런 상황에서도 미군의 예? 마음을 상하게 했던 것입니다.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 지연에 따라 한국인 근로자의 대량 무급휴직이 발생한 것을 겨냥해서 이들의 중요성을 표현한 것으로 보인다고, 보인다고 사람들은 말하고 있지만, 한미동맹 칠십 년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유행을 포함해 가지고 전 세계적 전염병을 대처하는 중요한 협력으로 이끌었다며 한국이 미국에 보낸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키트와 마스크를 제공한 사례 등을 들었습니다. 특히 가드너 의원이 이번 결의안을 주도한 것은 평소 한미동맹의 중요성에 대한 소신과 함께 한국 정부가 자신의 지역구인 콜로라도주에 코로나십구 검사 키트를 제공한 것도 긍정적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볼 수는 있겠습니다.
마키 의원은 한반도 평화 담보를 위한 양국의 공동 노력은 어느 때보다 중요하고 민주주의 가치 공유에 따트를 올린 깊은 관계는 국방을 훨씬 뛰어넘는다 며 결의안 발의에 참여하게 되어 영광이라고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발의안 내용을 보시면 제가 발의안 내용의 중요 핵심 부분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미국과 한국의 동맹은 지역 안정과 동북아 안보의 린치핀임을 인식한다. 두 번째, 군사, 외교, 경제 그리고 문화적 연계 등이 포함되는 양국 간 동맹의 지속적인 강화 및 이십일 세기 도전적인 지구적 건강, 환경, 에너지 문제 등에 대항하기 위한 포괄적 협력은 한미 양국의 지속적인 이익임을 다시 한번 강조한다. 앞으로 전개될 전 세계 환경 문제나 에너지 문제 이런 등에 대해서 대한민국은 미국하고 꼭 함께 가야 할 파트너십이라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혜택을 주는 것입니다. 전 세계 어떤 나라도 일본이 미국의 바지가랑이를 잡고 그렇게 흔들어도 우리와 같은 혜택을 주지 않습니다. 셋째, 한미동맹은 민주주의의 인권, 법치, 자유시장, 경제원칙 등 제반 가치를 공유하며 한반도 외곽의 지역을 한참 넘어 지역에서의 안정과 안전을 확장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한다. 이러면 우리나라 위상이 얼마나 크게 부각되겠습니까? 미국이 주도하는 전 세계 인권이나 민주주의 법치, 시장경제, 또 자유시장 이런 모든 제반 가치에 우리 한반도가 참여해서 한국이 참여해서 거기에 확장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 우리에게 미국이 가지고 있는 완장을 주겠다는 것 아닙니까? 이 얼마나 위대한 것입니까? 또 한미 양국 정부는 북한에 대해 평화와 안정, 비핵화 등을 성취하기 위해 군사 억제, 경제 압박, 외교적 교섭을 협력적으로 추구해야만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한다. 그래서 우리는 양국 정부는, 미국과 한국의 양국 정부는 북한에 대해서 평화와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 비핵화 등 비핵화가 될 때까지 군사 억제 등 경제적 압박을 해야 한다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또한 오 번 주한미군은 어떠한 제삼 세력에 의한 도발 강압에도 대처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어야 하며 주한미군에 의해 고용된 한국인들의 중요한 헌신에 의존하고 있음을 강조해야 한다. 주한미군에 주한미군이 한국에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한미군을 도와주고 있는 고용된 한국인들에 대한 중요성도, 그들이 헌신에도 중요성을 인식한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또 여섯 번째, 한미동맹은 이 차 대전 이후 구축된 세계 질서를 떠받치는데 사활적으로 중요한 힘이었음을 재확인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얼마나 큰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이 내용을 찬찬히 보면은 아주 우리에게 엄청난 혜택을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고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은 완전히 전기 자동차로 바뀝니다. 그러면 디젤차나 엔진으로 움직이는 차는 이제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그 시기가 이천사십 년까지 전 세계가 예, 고통으로 발휘하고 있고, 대부분 대형 국가들은 이십오 년까지를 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미국은 이미 이러한 것에 대비해 가지고 많은 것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전기 자동차를 판매하기 위해서 앞으로 영국은 이천사십 년까지 내연차 판매를 금지합니다. 프랑스도 내연차 판매를 이천사십 년까지 금지합니다. 노르웨이는 이십오 년까지 전기차만 시판합니다. 네덜란드는 이십오 년까지 전기차만, 아, 내연차 판매를 금지합니다. 네덜란드는 이십오 년까지 엔진차를 완전히 판매 금지한다는 것입니다. 독일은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만 시판합니다. 인도 이천삼십 년 전기차만 시판합니다. 이유 디젤차 운행 금지 법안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가 전기 자동차를 지금, 예, 선호하고 있고, 왜 전기 자동차로만 가야 하는지에 대한 궁금증에 대해서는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예, 적도에서 지금 현재 평균 기온이 마이너스 이십 도를 기록해야 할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올해는 기후이변으로 영상 삼십사 도까지 올라가는 기이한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는 약 일억 삼천만 년마다 한 번씩 주기가 변하는데, 우리 지구가 위성의, 위성을 바라보고 있는 시점과 위성의 반대편을 바라보고 있는 시점이 일억 삼천만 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구가 그냥 그대로 항상 바르게 서 있는 것이 아니고 팽이가 돌다가 마지막에 힘이 없어서 넘어갈 때 이렇게 돌아가는 원심력이, 원심력 상태를 잃어갈 때의 모습처럼 지구가 그 우주를 바라보고 있을 때 은하계 밝은 빛을 바라보고 있을 때의 북두칠성은 아주 밝은 빛으로 빛나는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에서 지금 현재 지구는 반대를 바라보고 일억 삼천만 년이 된 상황으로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이 상황마다 지구에는 대이변의 사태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래서 전 세계 전문 리더들은 앞으로 일어날 지구 환경을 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기차 생산을 하고 있는데, 이번 미국 예, 코너 가리, 가, 예, 코리 가드너 의원과 미국 민주당 의원이 낸 발의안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 앞으로 우리 한국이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여기에 대단히 크게 묻혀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전기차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배터리입니다. 지금 전 세계가 만들어내고 있는 배터리 중에서 한국의 배터리가 세계 최고 일 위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배터리 수명이 짧으면 전기 자동차에서 효율이 떨어지고 한번 충전해 가지고 다시 충전해서 완충해서 가는 시간이 멀기 때문에 한 시간 이상 충전하는 이런 많은 시간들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 모든 산업들이, 산업들을 우리 한국이 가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다. 이래서 우리는 앞으로 미국과 손만 잘 잡으면 우리의 산업은 엄청나게 발전할 수 있는 시대가 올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배터리가 생산되는 것은 앞으로 수소 전기차를 생산해 가지고 배터리가 충전을 시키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자동차가 가는 도중에 산소를 흡입하는 과정에서 배터리가 충전되는 이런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면 무한대로 갈 수 있는 이런 시대가 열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누구든지 자기 개인 비행기를 타고 이동할 수 있는 전기 비행기 시대가 자동차로, 자동차가 날개가 달려가지고 날아가는 이런 시대가 이천사십 년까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미국의 많은 전문가들이나 정치인들은 이런 미래 시대를 보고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보니까 대한민국의 진보 좌파들도 이런 룰에 함께 끼어들고 있다는 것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북한이 문재인에 대해서 엄청난 폭탄을 퍼붓고 김여정이 그런 말폭탄을 퍼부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폭탄이 너무 지나치니까 문재인 이번에 육이오 칠십 도를 맞이해가지고 북한에 대한 엄포의 발언을 했습니다. 또한 중국도 그동안 우리 대한민국의 엘지 통신사의 손을 잡고 전산망을 구축해가지고 거기에 백도어를 심어서 우리의 모든 정보를 뺏어가려고 했는데 지금 엘지가 예, 손을 끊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것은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모르시겠지만 중국에 우주 정거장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소련이 한 개 있었고 미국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우주 정거장 두 개가 지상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우연일까요? 여러분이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국, 중국은 그동안 많은 씨씨티비나 감시 카메라, 휴대폰 이런 백도어를 심어서 십삼억 중국 인구를 완전히 손바닥에 놓고 감시하는 체제로 그동안 사용해 왔습니다. 이 사용했던 체계를 전 세계에 퍼뜨려 가지고 자기들이 전 세계를 감시하려고 했던 것이 들통이 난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화웨이 제품을 쓰는 나라와는 존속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지금 내리고 중국 화웨이 제품을 지금 미국에서 몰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만 이천 개의 위성을 쏘아, 쏘아 올려가지고 전 세계를 <clears throat> 위성 클라우드 시스템으로 만들어가지고 전 세계 국가를 통제하는 이런 시스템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사십 년까지 삼만 개를 더 올려가지고 미국의 위성이 지구상에 사만 이천 개가 빼곡히 자리 잡고 있는 이런 시대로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우주군을 창설하였고, 그 우주군은 미국의 위성을 누군가가 파괴시킨다든지 아니면 미국의 위성에 대해 도전을 한다든지 그것을 막기 위해서 우주군을 창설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리고 미국의 앞으로의 계획은 화성에다 천만 명 인구를 이동시키는 그런 거대한 꿈까지 꾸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잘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당분간은 우리의 기업과 모든 것들이 지금 좀 힘을, 힘을 잃고 있지만은 앞으로 미래 세대를 생각한다면 우리 산업은 엄청나게 획기적으로 클 수 있는 시대가 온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주식을 하는 분이 계신다면 이제부터 주식은 배터리 산업에 투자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입니다. 지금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나 엘지화학, 예, 몇 군데가 있죠. 거기에 또 납품하는 또, 예, 배터리에 납품하는 제품 소규모 중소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들 주식은 뭐 육천에서 오천 원, 삼천 원대 있는데 이런 주식들이 어느새 몇백만 원까지 갈 수 있는 시대가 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미래 백 년이나 이백 년을 내다보고 가야 되는데, 이번에 만드는 이 세계적 질서는 미국이 이번에 한 번 만들면 이 지구가 끝나는 날까지 고쳐지지 않을 것입니다. 또 특히 전 세계 공산주의 국가들은 이 시스템으로 인해서 완전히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북한이나 폐쇄된 국가는 미국의 위성으로 인해 가지고 테슬라 같은 인공위성을 다운받으면 그 자리에서 전 세계에 돌아가는 뉴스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공산주의는 무너지게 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미국이 꿈꾸는 전 세계는 민주주의 국가, 시장 경제를 지키는 국가, 자유시장 경제를 표방하는 국가로 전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우리도 여기에 동참을 해야 될 것이다. 중국과 같이 인간을 억제하고 독재하고 그 가족이 우한 폐렴에 걸렸다고 가족을 집안에 가두고 대문에다가 용접을 해버리는 이런 국가하고는 상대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상종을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중국에는 지금 신장 위구르 쪽에는 어제도 엄청난 폭설이 퍼부었습니다. 그리고 산사댐 아래 하류 남반부에서는 우박이 계란 덩어리보다 더 큰 우박이 떨어져 가지고 머리에 맞은 사람은 머리에서 피가 흐르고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머니가 아이를 가슴에 안고 뛰었는데 온 등들이 등짝에 피멍이 드는 이런 사태가 벌어졌고, 농작물은 그 우박으로 인해서 완전히 수박이고 과일이고 전부 다 폭탄을 맞은 것과 같은 이런 상황이 됐고, 자동차는 완전히 구멍이 숭숭 뚫리는 이런 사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 약 한 달 동안 중국에는 비가 내리고 있는데 앞으로 칠 일과 팔 일 동안 또 우수기이기 때문에 엄청난 비가 내릴 것입니다. 중국의 산사댐의 붕괴를 이천이십 년으로 예고했는데 아마 저는 올해 안에 붕괴될 것이라고 봅니다. 만약에 산사댐이 붕괴되면 중국의 인구 약 사억에서 육억 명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 엄청난 산사댐의 붕괴를 막기 위해서 중국은 이 장마통에 온 도시가 물바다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밤에 몰래 그 산사댐의 문을 열어서 물을 내보내다가 급기야는 너무 위에서 많은 물이 차다 보니까 물을 방류하지 않으면 위에 있는 도시가 물바다가 되고 물을 방류하면 밑에 있는 도시가 물바다가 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몰래 방류를 하다가 급기야는 전부 다 대피하라고 하면서 최근에 물을 수문을 열었습니다. 그러나 북에서 내려오는 엄청난 비로 인해 가지고 감당을 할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아마 북한의, 아, 중국의 예, 사람들은 천공, 천중멸공이라는 구호를 지금도 외치고 있습니다. 하늘이 중공을 노해, 중공을 노해서 벌을 내린다는 이런 말을 중국 국민들이 하고 있고, 또 중국인 일반 시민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지역에 일어나는 일들을 시시각각으로 유튜브 방송을 보내는 것을 중국 당국은 그것을 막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간히 들려오는 유튜브 내용들을 보면은 그 피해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전 세계 앞으로 미래 백 년 세대를 가고 있는 미국에 대해서 과연 우리 한국의 우파 정치인들은 이런 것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한민국 우파 정치인들이 미래, 세, 미래 세대를 위해서, 다가올 미래 백 년을 위해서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고 어떤 대안을 내놨는지 참으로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이런 작자들이 지금 우리가 그동안 우파라고 믿었던 작자들입니다. 저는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지금까지 문재인을 대통령이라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지난번 육이오 칠십 도를 맞이해가지고 미국과 손을 잡는 방향으로 가는 것을 보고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말을 처음으로 한마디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육이오 참전용사 칠십 주년을 맞이해가지고 그 시신들을 모셔다 놓고 북한 공산국가, 북한 애국가 전주곡을 틀었다는 데서 또 한 번 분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죽었던 노병들이 다시 살아나서 문재인을 죽이려고 하는, 죽이려고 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감히 어디서 이 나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국군 장병들과 그 희생 가족들을 모아놓고 국민들 몰래 케이비에스가 예? 북한 애국가의 전주곡을 대한민국 애국가 앞에다가 틀어놓는 이런 작태를 보이는데, 이것은 분명히 국가보안법에 해당되기 때문에 정권이 바뀌면 이들을 분명히 처벌해야 될 것이라고 저는 오늘 이 유튜브를 통해서 명백히 밝힙니다. 이들은 역적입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제가 예, 변모하는 새 시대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줄을 서야 하는가 대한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 유튜브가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숫자가 아주 많이 모자랍니다. 예, 내일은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예, 예, 장교 졸업식에 나가서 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방송을 할 것입니다. 예, 제 방송을 들어주시는 우리 브이아이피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또 제 방송을 앞으로 보시게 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제 방송에 꼭 구독해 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해주셔서 비록 제가 서투른 방송이지만 제 방송을 통해서 또 모르는 것을 서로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방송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 조심하시고 내 몸이 건강해야 예, 모든 것이 건강해지고 나라 평화도 있고 안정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